찬송가 94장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찬양하겠습니다. 주 예수보다 더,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영 죽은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2절 주 예수보다 더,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명예와 바꿀 수 없네. 이전에 즐기던 세상 일도 주 사랑하는 맘 뺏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3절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없네. 유혹과 핍박이 몰려와도 주 섬기는 내 맘 변치 않아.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마지막으로 2절 찬양하겠습니다. 주 예수보다 더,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명예와 바꿀 수 없네. 이전에 즐기던 세상 일도 주 사랑하는 맘 맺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시겠습니다. 우리 시편을 낭독하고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시편 106편 43절부터 46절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이끄셨지만 거역하였고, 그 거역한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들의 고통을 보시고 다시 건지셨다는 고백입니다. 우리 43절부터 46절까지 두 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여러 번 그들을 건지시나 그들은 교묘하게 거역하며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낮아짐을 당하였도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실 때에 그들의 고통을 돌보시며 그들을 위하여 그의 언약을 기억하시고 그 크신 인자하심을 따라 뜻을 돌이키사 그들을 사로잡은 모든 자에게서 긍휼히 여김을 받게 하셨도다. 다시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여러 번 그들을 건지시나 그들은 교묘하게 거역하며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낮아짐을 당하였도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실 때에 그들의 고통을 돌보시며 그들을 위하여 그의 언약을 기억하시고 그 크신 인자하심을 따라 뜻을 돌이키사 그들을 사로잡은 모든 자에게서 긍휼히 여김을 받게 하셨도다. 아멘. 예, 이 시간 함께 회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교묘한 존재들입니다. 절대 다시 살아날 수 없으나 우리가 잘해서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 때문에 우리가 주님 앞에 회개할 때 주께서 다시 일으키시고 돌이키게 하실 것입니다. 교묘한 한 주간의 우리의 삶의 생각과 또 행동의 죄악들, 범죄함들을 하나님 앞에 토설하시고 그리스도의 피로 씻겨주시고 다시 깨끗게 우리의 삶을 회복시켜달라고 기도한 시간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예배를 통하여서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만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에 진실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교묘한 존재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 마음에 하나님 마음을 이끄시고 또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새 마음 주심에도 불구하고 또 내가 원하는 대로 하나님 아버지 성격대로 하나님 내 스타일대로 하나님 일을 그르치고 또 하나님 아버지 많은 것들을 무너뜨려온 하나님 내 삶의 모든 범죄함들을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하나님 아버지 주를 떠난 나의 마음을 하나님 오늘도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다시 하나님 아버지 토설하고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교묘한 우리의 범죄함과 모든 더러움을 하나님 앞에 드리오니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을 새롭게 씻겨주시옵고 거룩한 능력과 부르심이 정말로 우리가 잘해서 은혜를 얻을 수 있는 존재가 아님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께서 나를 새롭게 세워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범죄한 우리가 십자가 앞에 나아가오니 오늘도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범죄함을 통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리스도의 은혜를 의지하여 다시 살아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우리를 향한 언약을 기억하여 주셔서 하나님 우리가 부르짖을 때 다시 새 길을 여시며 우리 직장과 가정과 우리의 삶 속에서 다시 살 길을 여시는 하나님을 하나님 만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와 관계 속에 새로운 길이 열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고 낮아지게 하시는 하나님 그 앞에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 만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다시 한번 하나님 여러 번 주님께서 나를 이끄셨으나 하나님 아버지 돌이키지 않았던 나의 모습들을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나아가기를 원하오니 주여 내 삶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고 다시 일어날 수 있는 종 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3절 찬양하겠습니다. 주 예수보다 더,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없네. 유혹의 핍박이 몰려와도 주 섬기는 내 맘 변치 않아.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자리에 앉으시겠습니다. 광야를 지나며 찬양하고 우리의 깨어진 곳에서 주님 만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찬양하겠습니다. 왜 나를 깊은 어둠 속에, 왜 나를 깊은 어둠 속에 홀로 두시는지, 어두운 밤은 왜 그리 길었는지, 나를 고독하게 나를 낮아지게 세상 어디도 기댈 곳이 없게 하셨네. 광야에서 처음부터 다시 한번 왜 나를 깊은 어둠 속에 홀로 두시는지, 어두운 밤은 왜 그리 길었는지, 나를 고독하게 나를 낮아지게 세상 어디도 기댈 곳이 없게 하셨네. 광야에 서 있네. 주님만 내 도움이 되시고 주님만 내 빛이 되시는 주님만 내 친구 되시는 광야. 주님 손 놓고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곳 광야.
광야에서 주님만 내 도움이 되시고, 주님만 내 도움이 되시고, 주님만 내 빛이 되시는, 주님만 내 친구 되시는 광야. 주님 손 놓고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곳 광야. 광야에서 처음부터 다시 한번 왜 나를 깊은 어둠 속에 홀로 두시는지, 어두운 밤은 왜 그리 길었는지, 나를 고독하게 나를 낮아지게 세상 어디도 기댈 곳이 없게 하셨네. 광야 광야에서 주님만 내 도움이, 주님만 내 도움이 되시고, 주님만 내 빛이 되시는, 주님만 내 친구 되시는 광야. 주님 손 놓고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곳 광야. 광야에서 주님만 내 도움이 되시고, 주님만 내 도움이 되시고, 주님만 내 빛이 되시는, 주님만 내 친구 되시는 광야. 주님 손 놓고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곳 광야. 광야에서 주께서 나를 사용하시려, 주께서 나를 사용하시려, 나를 더 정결케 하시려, 나를 택하여 보내신 그곳 광야. 성령이 내 영을 다시 태어나게 하는 곳 광야.
광야에 주께서 나를 사용하시려.
광야에서
다시 한번 주께서 나를 사용하시려 나를 더 정결케 하시려 나를 택하여 보내신 그곳 광야, 성령이 내 영을 다시 태어나게 하는 곳 광야, 광야에 다시 한번 주께서 나를 사용하시려. 주께서 나를 사용하시려 나를 더 정결케 하시려 나를 택하여 보내신 그곳 광야, 성령이 내 영을 다시 태어나게 하는 곳 광야, 광야에 주께서 나를 사용하시려. 우리 자매님들 고백하겠습니다. 주께서 나를 사용하시려 나를 더 정결케 하시려 나를 택하여 보내신 그곳 광야, 성령이 내 영을 다시 태어나게 하는 곳 광야, 광야에 형제님들 주께서 나를 사용하시려.
주께서 나를 사용하시려 나를 더 정결케 하시려 나를 택하여 보내신 그곳 광야, 성령이 내 영을 태어나게 하는 곳 광야,
다시 광야에서 다 같이 주께서 나를 사용하시려 나를 더 정결케 하시려 나를 택하여 보내신 그곳 광야, 성령이 내 영을 다시 태어나게 하는 곳 광야, 광야에 주님만 내 도움이 되시고 마지막으로 주님만 내 도움이 되시고 주님만 내 빛이 되시는 주님만 내 친구 되시는 광야, 주님 손 놓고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곳 광야, 광야에 서 있네. 깨진 곳이 있습니다. 다시 일어나야지, 다시 잘해야지. 이게 세상의 방법이고 깨진 곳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었나? 주께서 주시는 마음이 무엇인가? 하나님께로 가는 것이 신앙의 길입니다. 깨어진 곳에서 자꾸 세상의 방법으로 다시 잘 벌어야지, 다시 건강 회복해야지, 이 세상의 회복을 떠나서 이 깨진 곳에서 주님 나 만나 주십시오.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하기를 원하십니까? 주님께로 가까이 가며 이 깨진 곳에서 다시 회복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에 많은 깨어진 부분들이 있습니다. 관계 속에서 무너지고 또 사업에서 실패하고 또 하나님 아버지 가정의 모든 운영들이 제대로 되지 않고 또 하나님 아버지 뜻대로 계획대로 되지 않는 우리의 삶에 하나님 홀로 되어 있고 깨어진 많은 곳이 있습니다. 세상의 방법으로 하나님 잘 돼야지, 열심히 해야지, 다시 해봐야지, 하나님 아버지 표면적으로 보이는 회복을 추구하지 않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깨진 곳에서 주님 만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무너져버린 곳에서 하나님 붙들기를 원합니다. 이 광야 속에서 하나님 주님께 부르짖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주님만 이곳에서 나를 살려주실 수 있습니다. 주님만 이곳에서 나 건져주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삶의 모든 깨어지고 생각대로 되지 않는 모든 곳에서 나를 깨뜨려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온전히 겸손하게 하나님 바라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내 인생 살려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나의 사업과 나의 공부와 하나님 나의 가정 살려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내가 내 마음대로 하다가 깨뜨렸습니다. 내 마음대로 하다가 무너졌습니다. 하나님, 이곳에서 내가 무엇을 범죄하였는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 주의 음성을 왜 거부하였는가? 하나님 앞에서 회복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세상의 방법으로 잘 되려고 회복하려는 모든 수단들을 다 버릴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 인생 다시 살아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깨어져 버리고 무너져 버린 내 인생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건강과 하나님 재정과 하나님 모든 우리의 삶의 관계 속에 무너져버린 내 인생 가운데 찾아와 주시고 하나님 무너진 곳에서 주님 만나 주의 뜻대로 회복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주님만 내 도움이 되시고 주님만 내 도움이 되시고 주님만 내 빛이 되시는 주님만 내 친구 되시는 광야, 주님 손 놓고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곳 광야, 광야에 서 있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배 가운데 나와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누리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한 주간 주님께서 세밀하게 보호하셨고 우리에게 은혜 베푸셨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마음은 교묘하여서 여러 번 우리를 건져주셨지만 여전히 우리의 뜻대로 행하였고, 여러 번 은혜 주시고 또 마음도 주시고 뜻도 보여주셨지만 하나님, 우리의 끌리는 방식대로 살아가면서 스스로의 삶을 갉아먹고 또 범죄 가운데 어둠 가운데 처했던 우리의 삶의 한 주간의 지난 삶을 돌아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잘해서 하나님 앞에 은혜 얻을 수 있는 것 아니요, 오늘도 예배 가운데 나와 십자가의 은혜만을 붙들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대신에 앞서서 속죄하신 그 공로를 의지하여 하나님, 우리도 긍휼을 구하기를 원합니다. 삶의 범죄함들 하나님 그 피값으로 깨끗게 씻겨주시고 더러움과 안개와 같이 혼탁해진 하나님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몸을 정결케 해주셔서 하나님 주님 앞에서 다시 새롭게 시작하고 다시 깨끗해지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삶의 여러 가지 과정 속에 하나님 안개와 같이 광야와 같이 모두 무너져버린 우리의 삶의 모습들이 있습니다. 열심히 해보려 했습니다. 하나님, 잘 되지 않을 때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다시 해봐야지, 더 열심히 해야지, 앞으로 더 잘 될 거야, 하나님 세상의 방법대로 회복을 추구하지만 우리는 무너진 곳에서 주의 이름을 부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깨지게 하실 때 하나님 언제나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깨졌으니까 남보다 잘 되고 싶어서 다시 올라가고 싶어서 세상적인 열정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있다면 하나님 그 깨진 곳에서 주님께서 낮추시고 주님께서 겸손케 하시는 하나님 그 손길을 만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관계 속에서 잘해보려고 했는데 되지 않고 하나님 우리의 사업 속에서 우리의 공부에서 하나님 뭔가 잘 성과를 내볼 줄 알았는데 우리의 힘대로 되지 않게 하실 때 하나님 그것이 메시지고 그것이 하나님의 손길임을 하나님 깨달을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겸손케 하여 주옵소서. 어떻게든 이 안 좋은 상황에서 벗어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깨진 곳에서 주님 철저하게 만나고 주께서 이끄시는 길을 한 걸음 걸어감으로 하나님 주님께서 예비하신 온전한 회복을 누릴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한사람교회 성도들 하나님 남에게 말할 수 없는 많은 기도 제목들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질병과 또 하나님 여러 가지 재정적인 문제, 관계의 문제, 앞길이 도저히 보이지 않는 하나님 여러 가지 통탄할 문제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늘 만나주시고 만져주시고 하나님 회복시켜 주셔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참된 왕이 되시고 하나님 회복시키시는 주인이 되심을 깨달을 수 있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교회를 이끌어 주심에 감사합니다. 한사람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 주시고 하나님 분열의 영은 다 사라지고 한 마음으로 하나님 우리 성도들이 사랑으로 하나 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서로를 긍휼히 여기고 하나님 온전히 섬기며 더 많은 영혼들 품을 수 있는 교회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의 음성을 듣기를 원하오니 성령께서 조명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에 말씀이 선포될 때 참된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